홍준표 전 시장을 모셔오기 위해서 특사단이 호놀룰루에서 접견 중인 사진이 공개됐습니다.
네.
잠시 보시겠습니다. 그러면서 특파원들이 전화 연결을 하셨어요. 유상범 의원이 특파원으로 분하여 분명히 홍준표 전 시장께서는 말씀하셨다. 대화 중에 민주당과 손잡을 일은 절대 없을 것이란 말씀을 하셨다. 명확하게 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자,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마음은 조금 풀리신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네, 왜냐하면은 그 본인 그 청년의 꿈 이런 데에다가는 한 댓글 쓰신 분이 뭐 안 만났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니까 오지 말라고 했다.
네. 네.
이런 이야기도 쓰셨었거든요.
예.
그런데 김재식 의원, 뭐 유상범 의원 뭐 이렇게 해갖고 갔는데 또 갔을 때 집 주소 모른다라는 이 보도가 나와서 어, 갔다가 만나지도 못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이런 좀 우려들이 있었는데 결국 만났고 좀 오래 얘기를 했고 한 네 시간 얘기를 했다 하죠.
음, 음. 네.
그리고 홍준표 전 시장이 제안을 해서 다시 만나기로 했다라는 것까지 지금 보도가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뭐 당장 들어오실지 뭐 거기까지는 좀 생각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지금까지처럼 당에 대해서 이렇게 저격하는 듯한 에스엔에스 글 같은 것들은 조금 자제해 주시지 않을까. 그리고 뭐 탈당은 최근에 하셨습니다만 다시 당원 가입하실 수도 있는 거고 이 과정에 있어서 힘을 실어주는 메시지만 보내주셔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뭐 특히 티케이 쪽에서 지지율이 좀 높지 않게 나왔던 거는 저는 어, 중도 확장성을 넘어서서 당 내에서 분열하는 모습들, 뭐 지난 경선 과정 그리고 그 이후에 특히 단일화 과정에 있어서 한덕수 후보와의 그 관계 설정이 굉장히 좀 어려웠던 부분들이 어, 기존 지지층들이 좀 이탈이 있었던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그분들께서 다시 한번 쳐다봐 주실 수 있는 거죠.
음. 네. 네네.
최근에 뭐 조금 있다가 이제 한동훈 전 대표 얘기도 하시겠지만 이제 다시 유세도 시작을 하시고 그리고 안철수 후보가 사실상 이 당 분은 아니신데 굉장히 열심히 하는 모습 보이고 있잖아요.
맞아요. 음. 네네.
모두가 힘을 합치고 있는 모습들이 있을 때 우리 홍준표 전 시장께서도 여기에 한번 함께해 주시면 활용 정점처럼 함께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일단 하와이 특사단이 프로필 사진을 바꾸는 기염을 토했어요. 당장 이제 현상, 눈에 보이는 것을 다르게 했거든요. 어제 청준표라는 말이 나왔어요. 청색 홍준표.
음.
근데 이제 붉은색 홍준표로 다시 바꿨다. 저희가 사진을 준비했는데요. 어제 홍준표 전 시장이 저렇게 왼쪽 파란색 셔츠에 파란색 넥타이에 파란색 자켓을 입은 사진을, 프로필 사진을 올렸다가 어, 이게 좀 지적이 일었어요. 민주당 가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붉은색으로 다시 넥타이 색깔만 뽀샵을 해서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올렸는데요.
아, 뽀샵한 거구나.
뽀샵이죠. 저게 한 십 년, 한 사, 오 년 된 사진 같은데 저거를 어떻게
예.
어, 어, 그, 그 눈빛, 어, 그러네요.
했겠어요. 저거,
굉장히 비슷한데.
그러니까 내 눈, 아니, 본인이 하진 못했을 거고.
잠깐만. 키워주세요. 그, 그 공간이 조금 더 넓어져 있어요, 이쪽이.
네?
에이아이로, 에이아이, <laughs> 챗 지피티야, 나의 타이 색깔 좀 바꿔줘.
넥타이를 새로 했네. 이게 넥타이 공간이 여기가 좀 더 넓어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빨간색이.
챗 지피티야, 나의 넥타이를 빨간색 넥타이로 바꿔줘 라고 하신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랬을 수도 있겠다. 예.
음.
네. 본인이 저걸 하실 수 있었을까? 이순삼 여사가 해주셨을까? 뭐 자녀분이 해주셨을까? 지지자분이 해주셨을까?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아, 저 영상, 그, 아, 사진 올린 거요. 근데 홍준표 시장이 저 타이 색깔, 파란색 타이 올린 사진에 대해서 별 의미 없었다라는 형태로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건 좀 믿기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이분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최근에 또 이재명 대표 측과 교감이 있는 것이 아니냐, 뭐 총리 제안서 막 이런 얘기들이 계속 있었기 때문에 본인도 당 행사할 때는 항상 빨간 타이 하고 오셨잖아요.
네.
프로필 사진이 얼마나 의미 있다는 거를 잘 알고 계시겠어요.
이분은 이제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푸른색이 하나도 없을지라도 이렇게 이너라도 항상 붉은색을 하신다는
그렇죠. <laughs>
아, 네.
말이 유명했어요. 십 년 전부터 아주 유명했어요.
음.
예, 예.